안녕하세요. 시원스쿨 일본어 대표 강사 김수경입니다. 오늘은 우리 두 번째 주에 4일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큰 제목은 계속 그렇듯이 같고요. 작은 제목 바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유닛 10이 되겠네요. 10번째인데요. 방이 좁았지만 쾌적했어요 라는 제목이 되겠습니다. 학습 포인트 그럼 계속해서 볼까요? 자, 봅시다. 오늘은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우리 이형용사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합니다. 그래서 이형용사문의 과거 긍정, 그리고 계속해서 두 번째 이형용사문의 과거 부정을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단어와 표현을 같이 봅시다. 우선 첫 번째예요. 이라고 하는 건데요. 뒤에 보통 명사가 와서 이 무엇 무엇 할 때 그 이 되겠습니다. 자, この, この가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방이네요. 방은 部屋, 部屋이고요. 자, 그 다음에 좁았습니다. 좁았어요 라고 하시려면 狭かったです, 狭かったです 라고 하시면 됩니다. 자, 계속해서 두 개 더 있습니다. 쾌적했습니다. 쾌적했어요 라고 하시려면 快適でした, 快適でした 라고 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크지 않았습니다 라고 하시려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큰 대자 쓰셔서 大きくありませんでした, 大きくありませんでした 라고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 단어가 회화 어디에 나오는지 한번 그럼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스토리 회화입니다. 자, 오늘 보시면 스토리 회화 이긴 한데 회화가 아니고 사실 오늘은 겐지만 혼자 얘기를 합니다. 겐지가 자기가 묵었던 여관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그런 장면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대화 봅시다. 예, 겐지가 쭉 말합니다. 혼자. 이 여관은 방이 좁았지만 우선 말합니다. この旅館は部屋が狭かったですが、この旅館は部屋が狭かったですが 쾌적했어요. 快適でした. 快適でした 되겠습니다. 자, 사실은 원래 이거 한 번에 말하는 건데 칸이 좁아서 두 개로 나눈 겁니다. 원래 한 번에 말씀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온천은 별로 크지 않았지만요. 이거 일본어로 하시려면 温泉はあまり大きくありませんでしたが、温泉はあまり大きくありませんでしたが 라고 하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하면 대화 내용이 끝나게 되겠습니다. 한 번 더 볼까요? 그죠? 한 번 더 봅시다. 자, 이 여관은 방이 좁았지만 쾌적했습니다. 요거 한 번에 좀 보고 싶어요. この旅館は部屋が狭かったですが快適でした.
この旅館は部屋が狭かったですが快適でした 라고 하는 거였고요. 그 다음에 온천은 별로 크지 않았습니다 라고 하는 거 温泉はあまり大きくありませんでした。温泉はあまり大きくありませんでした 라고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한 번 더 봤으니까 자, 그럼 여기에 필요한, 죄송합니다. 필요한 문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이 형용사문의 과거 긍정이라는 걸 본대요. 자, 이 형용사를 가지고 뭐뭐였습니다 라고 하시고 싶으시면 요거를 붙이시면 돼요. かったです, かったです를 붙이시면 되는데 주의하실 점은 우리 지난 시간에 과거형 같은 거 할 때 우리 부정형이었네요. 부정형 할 때 뭐 뺐어요? 그죠? 이 뺐었죠. 이를 빼신 다음에 かったです, かったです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문을 한번 볼까요? 좁았습니다. 좁았어요 라고 하려면 狭かったです, 狭かったです 라고 하시면 되는 겁니다. 원래 狭い라고 하는 좁다라는 이 형용사입니다. 이 빼고 狭かったです 라고 하면 되는 겁니다. 자, 방은 좁았습니다. 방은 좁았어요 라고 하려면 部屋は狭かったです, 部屋は狭かったです 라고 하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한번 볼까요? 비쌌습니다 라고 하시려면 高かったです, 高かったです 라고 하시면 됩니다. 자, 비싸다 뭐였어요? 지난 시간에 배웠죠? 高い라는 거였습니다. 거기서 이를 빼시고 かったです를 붙인 겁니다. 高かったです, 高かったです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관은 비쌌습니다 라고 하시려면 旅館は高かったです, 旅館は高かったです 라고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면 과거 긍정했고요. 그럼 이어서 과거 부정 봅시다. 자, 과거 부정은 우리 부정을 했던 거에다가 또 뒤에다 역시 でした를 붙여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くありません에다가 でした를 붙이시면 되는 거네요. 자, 뭐를 빼고 く를 또 붙이면 되는 걸까요? 이를 빼시고 く를 붙이신 다음에 くありませんでした 라고 하시면 됩니다. 자, 크지 않았습니다 라고 하시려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大きくありませんでした. 大きくありませんでした 라고 하시면 됩니다. 크다라고 하는 게 사실 大きい라고 해서 이로 끝납니다. 그래서 이를 빼시고 大きくありませんでした 라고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별로 크지 않았습니다 라고 하려면 あまり大きくありませんでした. あまり大きくありませんでした 라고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하나 더 봅시다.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라고 할 거예요. 古くありませんでした.古くありませんでした 인데요. 역시 古い라고 하는, 그죠? 오래되다 라고 하는 이형용사에서 뭐 뺐어요? 이 빼고 古くありませんでした로 만든 겁니다. 자, 방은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라고 하려면 部屋は古くありませんでした.
部屋は古くありませんでした 되겠습니다. 방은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형용사, 우리 과거형을 같이 봤습니다. 간단하게 상기합시다. 자, 이형용사의 경우에 자, 이를 빼시고 그 다음에 과거로 하시려면 뭐 붙이면 되는 거였어요? かったです 붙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과거 부정해 봅시다. 이를 빼시고 뭐 붙이면 되는 거였어요? くありませんでした 붙이시면 되는 거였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럼 내일의 학습 포인트 봅시다. 코스 요리 중에서 생선회가 가장 맛있었어요 라는 게 되겠습니다. 자, 제목에서 보시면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최상급 비교라고 해서 뭐가 제일, 뭐가 가장 어땠어요 라고 말하는 거를 다음 강에서 공부할 겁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강에서 계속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さよなら.